네, 안녕하세요. 고민 들어준 작가 나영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어, Having에 대해서, 더해빙에 대해서 얘기를 뒷부분, 어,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혹시 뭐 책을 읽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having이라는 게, 어, 뭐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실천을 한번 해보시면은 아, 내가 어떤 느낌이고 그리고 정말 이게 부의 그런, 어, 들어오는 경로 또는 어, 내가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좋은 기분일 때, 좀 더 내가 에너지가 증가할 때 돈이 나를, 어, 통해서 들어와지는지 그런 것들을, 어, 몸소 좀 체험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책을 통해서. 저희 볼 거는 오늘 백팔십구 페이지 부의 근력을 키워라 이 부분을 할게요. 자, 중국의 최고 부자가 마윈이죠. 중국의 최고 부자 마윈도 having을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having이라 부르든 다른 무엇이라 부르든 핵심은 편안함이라는 거죠. 마음이 편안할 때, 어, 당연한 것 같아요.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뭔가 일도 잘 되지 않고 그리고, 어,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나, 음, 내 에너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안 좋은 일들이 좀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에너지가 편안하고, 어, 뭔가 걱정이 없고 지금 이 순간에 하는 일에만 이제 집중하고 이럴 때는, 어, 하는 일이 다 어떻게 보면 다 나를 도와주는 느낌? 예, 그런 느낌으로 이 책을 좀 읽어봤으면 좋겠네요. 어, 이 서윤이라는 이 작가가 수만 명의 진짜 부자, 부자들을 분석한 결과 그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단어를 스스로의 무의식 속에 프로그래밍 한다고 해요. 몇몇은 강박적일 정도로 그렇게 해요. 그것이 진짜 부자들의 공통점 중 하나예요. 그럼 그게 뭘까요? 진짜 부자들은 삶이란 자신의 무의식에 입력된 정보와 신념 체계대로 펼쳐진다는 걸 알죠. 마인도 편안하지 않다고 주입함으로써 부정적인 정보를 정화하는 동시에 균형을 회복했을 거예요. 무의식은 균형을 잃은 의식을 다시 원래 입력된 상태로 바로잡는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자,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아, 저는 그동안 잘못된 믿음을 가졌나 봐요. 사탕 하나 산 것까지 다 기록하면서 돈에 대한 긴장을 늦추지 않았거든요. 돈을 편안하게 느끼면 마치 아무리 움켜쥐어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처럼 전부 어디론가 사라져 버릴 것 같았어요. 어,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돈을 무조건 아껴야 되니까 막 가계부를 열심히 쓰는 거예요. 어, 오늘 뭘 썼지? 그리고 막 계속 아끼게 되고. 근데 신기하게 아끼면 아낄수록 엉뚱한 데서 더 나가는 거죠. 예. 그런 거를 설명하고 있네요. 어른이 된 다음에도 지갑에 십만 원 이상 넣고 다닌 적이 없어요.
네, 지갑에 얼마를 넣느냐, 어, 이런 것도 나의 그 풍요에 대한 마음가짐이라는 거죠. 돈이 넉넉하면 낭비하게 될까봐 두려웠거든요. 월급을 받으면 고정비를 쓴 다음 저금부터 했고요. 제가 좋아하는 옷이나 화장품을 사는 건 항상 뒷전이었죠. 뒤돌아보니 제가 느끼는 즐거움보다는 돈에 대한 긴장이 우선이었겠네요. 자, 아끼면 다 잘 됐고, 그리고 물론 이제 낭비를 하면 안 되죠. 그러나 너무 아끼고 지나치게 인색하다 보면, 돈에 인색하다 보면 그 불안감과 긴장감이 돈이 들어오는 그 통로를 막게 된다는 거죠. 음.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돈을 편안하게 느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묻죠. 홍 기자님, 우리 팔 안에는 구부리는 근육과 펴는 근육이 다 있겠죠? 네, 그렇죠. 자, 이렇게 팔을 구부릴 때는 구부리는 쪽으로 많은 근육들이 협조하죠. 펼 때는 반대가 되고요. 두 가지 행위를 동시에 할 수는 없어요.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구부리는 동작과 펴는 동작을 동시에 할 수가 없듯 우리도 상반된 감정을 동시에 느낄 수 없어요. 그동안 홍 기자님의 마음에는 돈에 대한 불안과 기쁨이 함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불안과 긴장이 큰 나머지 기쁨이 그 그림자 속에 갇혀버린 거죠. 네. 똑같죠. 스트레스가 근육을 뭉치게 하듯 에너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긴장 에너지는 우주 속에 경직된 주파수와 상응해서 돈의 흐름을 느리게 하게 되죠. 음. 자, 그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방법이 뭐냐? 여기서 얘기하는 게 바로 having입니다. 어, having이라는 것은 뭐 이렇게 번거롭고 뭐 불편하고 돈이 드는 과정이 아니라는 거죠. 돈을 그, 쓰는 그 순간에 나에게 건강한 소비를 할 수 있는 돈이 있음에 감사하고 그 기쁨을 만끽하면 되는 게 having이라는 거죠. 네. 자, 백구십사 페이지에 여기 요약 내용이 나와 있어요. 돈을 편안하고 기분 좋게 느끼면 나와 우주와 편안한 주파수로 연결돼요. 우주는 내 감정 에너지를 수신한 뒤 편안한 내 모습 그대로를 거울처럼 비춰서 내 경제 생활이 편안해지도록 돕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는 두 개의 자석이 있는데요. 불안과 긴장의 자석은 돈을 밀어내고 기쁨과 편안함의 자석은 돈을 끌어당기게 되는 거죠. 지속적으로 having을 실천할수록 내 마음의 탄탄한 근육을 키워가게 되는 거죠. 이 근육이 단련되면서 점점 기쁨과 편안함을 더 쉽게, 더 크게 느낄 수 있게 되는 거랍니다. 동시에 불안과 걱정은 점점 사라지게 되고요. 네.
이 부분이 이 책의 어, 핵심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부터 당장 이 내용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래요. 예. 돈을 쓸 때 내가 어떤 기분인지 이제 점검을 수시로 하고 그렇게 이제 어, 돈을 쓰시면은 Having을 실천하는 예, 그런 어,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예, 오늘도 감사 가득, 사랑 가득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